네, 안녕하세요. 이번 튜토리얼 시간에서는 Adding Multiple Robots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내용은 이 IsaacSim 4.20에서 이 문서를 참고했고요. 네, 카페에 따로 글을 정리해 놨으니 그거를 보시고 따라 하셔도 됩니다. 이 튜토리얼을 시작하기 전에 사전에 먼저 하셨어야 되는 필수 조건은 이전 튜토리얼인 Adding a Manipulator Robot을 다 완수하고 오셔야 됩니다. 네. 그래야지 이전 튜토리얼인 Adding a Manipulator Robot의 소스 코드를 열어서 이 튜토리얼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네, 저번 시간에 했던 것처럼 장면을 먼저 로드할 겁니다. 이번에는 잭봇, 프랭카, 프랭카 로봇팔, 그리고 큐브를 장면에 추가할 겁니다. 아래 코드를 복사해서 그대로 붙여넣겠습니다. Isaac example에 저번 시간에 만들어놨던 awesome example 그리고 오픈 소스 코드를 엽니다. 그러면은 이 저번에 만들어놨던 user example 폴더 하위에 hello world.py에 기존에 있던 내용을 모두 지우고 붙여넣습니다. 그 다음에 Ctrl S 잊지 마시고요. 네, 그럼 Ctrl S를 하고 awesome example이 Ctrl S를 하면은 awesome example이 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다시 켜서 로드를 해줍니다. 네, 그러면은 프랭카 로봇 그리고 잭봇 그리고 큐브가 장면이 로드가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시뮬레이션을 실행해도 지금 별도의 task를 추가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대로 멈춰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잭봇을 운전해서 큐브를 프랭카로 밀어넣는 작업을 네, 코드를 넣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카페에 코드를 그대로 올려놨고요. 여기 문서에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이 파란색 부분이 지금 추가되는 키포인트 부분이므로 네, 이 파란색 부분을 유심히 잘 봐주시면은 지금 하고 있는 이런 행동이 어떤 코드로 구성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러면은 복사해서 다시 넣어 보겠습니다. 똑같이 오픈 소스 코드를 열어서 hello world.py에서 그 전에 코드를 지우고 그대로 복사해 놓습니다. Ctrl S를 해주고 다시 돌아옵니다. 다시 사라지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Awesome example을 다시 틀어서 load를 해줍니다. 네, 그러면은 바로 이렇게 잭봇이 이번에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동작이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잭봇이 큐브를 전달한 후에 프랑카 로봇팔이 큐브를 집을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 잭봇을 뒤로 밀어낼 겁니다. 마찬가지로 핵심적으로 추가되는 코드는 그 파란색으로 document에 잘 나와 있습니다. 이게 상당히 좀 기므로 이 원본을 복사해 보겠습니다. 똑같이 오픈소스 코드를 열어서 hello extension이 아니라 hello world.py 지우고 복사, 그리고 저장을 해둡니다. 네, 그러면은 자동으로 이전 게 없어지고 다시 켜서 load해 줍니다. 네, 그러면 자동으로 시뮬레이션이 켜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하는 task는 잭봇을 앞으로 밀어서 큐브를 내려놓고 잭봇을 뒤로 빼는 행동입니다. 네, 이번에는 프랭카 로봇이 그것을 줍는 행동을 넣어보겠습니다. 사실 이전 코드에 그냥 이렇게 추가하기만 해도 됩니다. 하지만 다 복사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다시 load해 줍니다. 여기까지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